여기 표라는 말을, 가운데 있는 표라는 말을 눌러서 눌러볼게요. 열개수가 3개이고 그 다음에 행개수가 3개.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확인. 열개수 3개, 행개수 3개, 확인. 여기 왼쪽에 머리글 행이랑 줄무늬 행 체크 풀어요. 왼쪽에 여기에 머리글 행 체크 풀기, 줄무늬 행 체크 풀기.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표 스타일의 강조 1번 이렇게 써 있어요. 테마 스타일 1의 강조 1번. 자, 그래서 여기 요 테마 스타일을 눌러보시면, 여기 표 스타일이라는 말을 눌러보시면, 눌러볼게요. 테마 스타일이 여기 위에 있는 거죠. 그쵸? 여기서 강조 1번 눌러줄게요. 1번. 테마 스타일 강조 1번. 교재 같이 봐가면서 하셔야 됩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사이즈 대충 이렇게 맞춰보고 왼쪽도 맞추고 왼쪽에 도형 그릴 자리, 그 다음에 위에 도형 그릴 자리 이렇게 해서 사이즈 잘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글씨를 쓰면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블럭을 설정하고 표는 이 테두리만 눌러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블럭을 이렇게 설정을 해서 홈 버튼에 가서 가운데 정렬, 그리고 여기 세로 맞춤에 가서 중간. 가운데 정렬을 두 개 다 가로 가운데 정렬, 상하 가운데 정렬 두 개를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글꼴 있어요. 여기 글꼴은 굴림의 18포인트, 굴림으로 맞춰줘요. 중간이라는 말 여기. 네, 여기 있어요. 여기.
텍스트 맞춤이라고 있는 것도 있어요.
텍스트 맞춤이라고 써있대요. 중간 버튼 눌러주시고 글꼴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작성해 줄게요. 가 흑백으로 나와. 그러니까 이게 칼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색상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얘를 블럭을 잡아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여기 도형에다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면 도형이 선택이 됐기 때문에 커서만 깜빡거리지 않으면 됩니다. 글꼴이 뭐예요? 위에 써 있죠? 굴림의 18포인트라고. 굴림, 엔터. 검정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되셨을까요? 그 다음에 얘를 두 개를 다 도형을 선택을 할 건데 Shift 키 누르면은 두 개의 도형이 선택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블럭을 잡아도 되죠. 이렇게 넓게 넓게 블럭을 잡아서 두 개를 다 잡아줄게요. 자, 그럼 두 개가 잡혔으면 컨트롤 Shift 누르고 도형에 마우스 가져다 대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마우스 떼기, 오른쪽으로 드래그 마우스 떼기. 얘가 넓이가 똑같잖아요. 그쵸? 넓이가 똑같으니까 대충 맞아요. 그래서 안 맞으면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글자만 바꾸시면 되죠. 그쵸? 자, 글자 바꾸겠습니다. 자원.
근데 두 개가 다 잡혔는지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 한 개가 잡혔는지 두 개 잡혔는지.
다 쓰고 말씀드릴게요.
선택하는
이렇게 모서리가 양쪽 대각선 모서리가 잘린 삼각형을 가져다가 영역이라고 쓰고 굴림에 18포인트 맞춰준 다음에 도형을 선택을 할게. 도형을 선택을 하면 여기 위에 도형 서식.
도형 서식.
네, 도형 서식에 거기 그 도형 채우기라는 말을 눌러주시면 그라데이션 있어요. 그라데이션에 마우스 가져다 대면 선형 아래쪽 가다 대볼게요. 말이 써 있어요. 선형 아래쪽이라고. 도형 채우기 눌러서 그라데이션 가져다가 선형 아래쪽에다가 클릭. 되셨어요? 자, 그렇게 하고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아래로 클릭 드래그, 아래로 클릭 드래그해서 도형을 살짝 표에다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영역 2번, 영역 3번 저장해 주세요.